야, 일 등이 정신 좋다.
오!
처음 와서
저기 또 뭐가 있어요?
뭔가 준비하고 있는 거구나.
뭐가 또 있나 봐요. 아, 저거 나눠 담는 건가, 이거?
어? 옷이야, 옷. 어? 이거 또 뭐 또 이거야?
지금껏 획득한 눈덩이를 상대팀 쪽에 던져 아웃시키기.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있는 팀이 승.
일 등은 아시겠지만 우승 상품이 있고 사, 꼴찌는 벌칙이에요.
야, 이거 꼴찌만 안 하면 돼.
오빠 꼴찌만 안 하면 돼.
종국이 형 이게 떼는 게 아니고 던지는 거야.
쟤 던지는 거 잘 못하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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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오빠. 야구, 야구.
야, 종국 형 야구.
김종국 야구 못해.
백방 우리 팀부터 먼저 다 뛰어올 거야. 지금 귀에다.
야, 그래, 야, 몰라. 가보자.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가자! 파이팅 한번 하자.
자, 자, 자. 형, 이렇게 섣불리 움직이면 돼요.
그래.
아, 일단 내가 망을 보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아, 이거 무슨 약간 전사된 느낌인데 이런 옷 입으니까 또.
야, 저 노란 팀 왜 저기 있는 거지?
저 빨간 팀!
왜?
저 파란 팀이 공이 여덟 개예요.
아, 그래요?
예.
같이 가실까요?
이거는 뭐 일 인표를 뜯는 게 아니니까.
터져봐.
종국이 형이 두렵지 않아요. 컴온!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야, 후방 경계를 해야지, 네가.
그렇지.
어차피 노란색은 공 네 개밖에 없어.
아, 쟤네 공 네 개지? 빨간 팀 여섯 개고.
노란 팀 몇 명 있나 잘 봐야지. 노란 팀 몇 명 있나.
야, 노란 팀은 지금 뭘 기다리는 줄 알아?
뭐요?
우리들이 싸우길 기다린단 말이야. 쟤네 수가 적기 때문에.
야, 우리가 아웃되고 나면은 그 다음 형네야.
오! 야, 주웠어, 주웠어. 오! 야, 주웠어, 주웠어. 아, 주웠어.
아, 이렇게 힘없이 던질까 왜 던져요?
누가 던졌어?
종국이 형이 던졌는데 바닥으로 굴러왔어요.
야, 쟤네 세 개야, 세 개.
아, 형 거기 숨어 있는 거 아까워.
아니, 뭐 하는 거야? 눈 던진 거야? 야, 너 그거를 그렇게 아웃 던지면 어떡해?
뭐 자신 있었는데.
형, 뭐, 형 뭐 던졌는데?
내가 바람을 집중 못했어.
형, 이거 이거 던졌다고?
야, 얘 이거 던졌나 봐. 이거 어떻게 우리.
왜, 왜, 왜,
빨리야, 빨리야. 야, 준비 하나 버렸어.
왜 버려?
아, 우리 진짜.
왜 버려? 던졌어요?
어.
왜 던졌어, 스나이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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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지호야!
좋아! 거기만 봐, 거기만 봐.
야, 빨리 와! 야, 상민이 형 뭐라?
오빠 여기!
상민이 형 뭐라?
이때야, 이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일단 우리는 총알이 너무 없어.
아니, 우리, 우리는 저쪽, 저쪽, 저쪽 싸우게 좀 놔둬야 돼.
우리 지금 총알이 너무 없어.
저기 몇 명.
오빠 여기!
상민이 형 뭐라? 상민이 형 뭐라?
여기!
왜? 왜?
오빠 여기!
왜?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웃! 아웃! 아웃!
아, 뭐해? 야, 가자. 야, 보내자. 보내자.
형!
보내자.
도와, 모아!
어야야.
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하든가. 해.
이런 일 되게 많았잖아요. 그죠?
많았지?
잘 봐요. 우리는
저러다가 종국이만 좋은 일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일 등이 목표예요.
진짜.
재석이 형!
꼴찌만 아니면 돼요.
오케이.
야,
예?
지금
일단 저기는 공이 얼마 없으니까
예.
저기
알았어.
가자. 다 오시키자.
우리는 꼴찌가 아닌 게 목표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진짜로.
아, 나.
아,
그럼 저 아래에서 만나.
어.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나 아래에 있을게.
아니야.
아니, 어차피 둘 다 꼭 벌칙만 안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려가.
아, 이따가 내려와요, 그럼 이따가.
아, 형. 어휴, 진짜.
이따가 내려오라고.
아, 이거 다 깨는 거야, 깨? 다? 협상이고 뭐고.
아, 나 이런 경험 많아요. 어? 나 칠 년 반을 했어.
가자.
와, 온다, 온다.
광, 광수, 천천히, 천천히.
동훈이 형, 동훈이 형, 동훈이 형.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봐, 일단 저쪽으로 내가 갈게. 잠깐만. 잠깐만, 나봐. 이쪽에서 받을게, 쟤네들.
내가 혼자 했어, 혼자 했어.
형, 잠깐만 이리 와요.
우리 공 없어.
온다.
일로 와봐.
동훈이가 고립됐어요.
괜찮아. 일단 내비둬 봐. 일단.
야, 잠깐만.
뭘 잠깐만이야.
형, 한 명, 나 무조건 한 명만 죽여.
그래. 우리도 한 명만 죽이러 온 거야.
진짜야.
어, 어, 어,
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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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던진다.
던져.
진짜야.
던져.
아니, 무슨, 아, 눈싸움 하다 무슨 삼 회차!
동훈이 형 하나밖에 안 던져. 야, 아, 형 어디까지 가?
오지 마.
정상까지 가시겠네, 산 꼭대기까지.